피아제에 따르면 초등학생이 되면 유목화가 가능해진다고 합니다. 유목화란 대상을 범주화하고 상하 위계 관계를 구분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동그라미가 5개 있고 세모가 2개 있을 때 도형과 동그라미 중 무엇이 많냐고 하면 동그라미가 더 많다고 하면 유목화가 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초등학생임에도 유목화가 되지 않은 것은 알 수 있지만 그렇다고 그 역이 성립하는 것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학생이 그 자체를 지식으로 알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학생뿐만이 아니라 어른도 유목화가 되지 않는 사람이 매우 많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것은 학생이 교과서를 이해하는데 굉장히 큰 문제가 됩니다. 예전에 방영된 다큐에 의하면 학생들이 교과서를 매우 어려워한다고 하는데 이는 애초에 접근 방식이 잘못되었기 때문입니다. 교육과정의 핵심은 나선형이고 이 나선형에는 피아제의 인지 구조가 들어있습니다. 브루너는 나선형을 통하여 지식의 구조를 파악하고 발견 학습을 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것은 구체적 조작기의 학생에게는 이 지식의 구조를 구체적으로 주면 학생이 구체적인 조작을 통하여 지식의 구조를 파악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됩니다. 브루너는 이를 통하여 1. 학습 내용의 쉬운 이해, 2. 학습 내용의 장기 기억, 3. 새로운 사태의 쉬운 적용, 4. 고등지식과 초등지식의 간격 축소를 주장하였습니다. 그러나 실제로 우리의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그 까닭이 바로 학생들이 나이에 이르렀어도 실제 조작적 사고가 불가능하기 때문입니다. 그 까닭도 뻔하죠. 열심히 외워서 암기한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이 있다고 착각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학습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이 항상 심각한 문제입니다. 실제로 정말로 뛰어난 사람들이 이미 100년도 전에 이야기를 했는데 그걸 무시하면서 말이죠. 브루너의 이야기를 제대로 실현하려면 학생들은 유목화가 가능해야만 합니다. 그러나 유목화를 제대로 구현하는 것은 생각보다 쉽지 않는 것 같습니다. 사실 어디를 가나 수업은 99% 엉망 그 자체입니다. 수업에는 본질이 없습니다. 사실 요즘은 그 본질만 가르치면 된다고 바뀌었는데 말이죠. 학생들은 기본 원리인 조작적 사고도 없고 구조화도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브루너의 말은 아예 실현이 되지 않는 것입니다. 학습은 남의 말을 듣고 단순히 아는 게 아닙니다. 학생이 스스로 익혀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어른들이 그래 본 적이 없어서 문제가 많습니다. 자기 스스로 공부하는 것은 익혀나가는 것이 아닙니다. 베끼는 것을 스스로 할 뿐이죠. 실제로 조작과 구조화가 들어가야 하는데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으니 착각하고 했다고 우기는 것입니다.
조작이라고 하니까 무슨 손으로 소꿉장난해야 하는 줄 압니다. 그래서 실습과 실험이 중요하단 어처구니 없는 소리가 나오죠. 이 조작은 생각입니다. 즉 생각하는 기술을 사용했는가가 판단의 기준인데 잘못하고 있는 것이죠. 그 핵심이 유목화입니다. 예를 들어 봅시다. 학생은 힘이 물체를 움직이거나 모양을 바꾸는 것이라고 배웁니다. 그러면 이 사실을 통하여 힘을 구체적 물체를 조작하여 깨닫는 것입니다. 반대로 실험을 통해서 학생이 힘이 뭔지 깨달을 수 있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근데 진짜로 그게 가능하다는 말은 당신 앞에 새로운 뉴턴이 탄생한 것입니다. 학생은 힘을 먼저 배우고 그것을 구체적 조작에서 확인을 할 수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안타깝게 대부분의 실험은 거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당연히 그렇게 하면 학생은 생각을 하는 것이 불가능합니다. 사과 나무에서 사과 떨어지는 거 보고 힘을 깨달은 사람이 뉴턴입니다. 학생이 그럴 수 없으니 학생은 단지 남을 흉내내서 그 지식을 베끼는 것에 불과합니다. 핵심은 당연히 사고 과정이 없었다는 것이죠. 뉴턴이 아니니까. 그러나 학생이 구체적 사물을 통하여 힘이 무엇인지 배우는 것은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조차 현실은 99% 불가능한 경우가 많습니다. 유목화가 학생이 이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을 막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공을 발로 차고 이렇게 현실에서 힘을 볼 수 있다고 하면 이해를 못합니다. 사실 어른들은 대부분 이해를 하는 게 아니라 스스로 했다고 착각을 합니다. 사후 확증 편향과 경험적 지식의 놀라운 착각의 콜라보입니다. 학생도 가끔 그래요. 그 증거로 왜 그걸로 현실에서 힘을 볼 수 있냐고 물으면 대답이 안 됩니다. 그 정답은 힘이 1. 물체를 움직이거나 2. 모양을 바꾸는 것이라고 했기 때문이고, 공이 날아가는 것은 1. 물체를 움직이는 것에 속한다. 물체를 움직이는 것은 반드시 힘의 하위 범주에 속하고, 그러므로 반드시 힘의 특징은 공이 날아가는 것에도 존재해야 한다. 입니다. 이것을 스스로 조직화해가면서 대답을 해야지 올바르게 구조화가 되는데, 현실은 그렇게 하지 않으니 당연히 여기서 끊겨버린 연결이 더 나아갈 수 없습니다. 그러니 아무것도 가능하지 않습니다. 사고는 내가 스스로 꺼내는 거지 남이 말한 것에 고개를 끄덕이는 게 아닙니다. 그러나 이 기본이 안 되니까 학생들은 교육과정의 올바른 성취가 불가능한 것입니다.
그래서 학습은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지식의 구조를 배우는 것입니다. 그 지식의 구조를 알기 위해서는 반드시 생각하는 역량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없으면 나열된 지식만 알게 되니 결국 중간 언어에 전락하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가장 큰 문제는 지식의 구조를 이해하는 역량이 학생에 선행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항상 이 나라의 학습에는 가장 중요한 이 역량만 없습니다. 놀라울 정도로 아무도 신경을 쓰지 않죠. 항상 이것 하나만은. 그래서 찾아서 보여주고 싶은데 아무데도 없어서 부족한 제가 이야기합니다.